축원합니다. 이십삼 절까지 읽었어야 되는데 제가 문구를 잘못 넣었네요. 아, 저희 교회와 사택이 있는데 사택은 물론 개인 소유로 되어 있기는 하죠. 근데 이제 우리 장모님이 그 집 육백일 호로 옆에 아파트로 이사를 오셨다가 간단한 거를 이제 바꾸셨죠. 들어오면서 도배도 좀 하시고 물건들도 좀 가지고 계시고 했던 것들. 근데 이제 장모님 돌아가시고 저희가 이 대출을 받아서 그것을 구매를 했습니다. 애들이 셋이니까 좀 넓은 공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들이 그 집에서 살고 있죠. 근데 아파트와 이 교회 건물이 같이 지어진 지가 지금 이십여 년이 되다 보니까 어때요? 낡았죠, 아무래도요. 즉, 집은 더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낡아서 저희도 또 결혼해서 살림장만 한 게 이십육 년이 넘었잖아요. 다 낡은 거죠, 이제. 성한 게 제대로 없더라고요. 많이 농짝 같은 건 이미 다 버렸고, 옛날에요. 저는 자신이 없었어요. 왜 그러냐면 돈도 들어가야 되고 번거롭고 여러 가지가 힘든 거예요. 한번 결정, 결, 견적을 슬쩍 내봤더니 이사가 두 번이 돼야 되는 거예요. 한 번 끌어내면 보관하고 있다가 보관에 갖다 줘야죠. 그럼 한 번 이사가 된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끄집어내서 일로 들여놓으니까 이사가 두 번이라 비용도 정확하게 깎아주지도 않고 두 번이더라고요. 그리고 또 번거롭잖아요. 어디 가서 자고 어디 가서 할 거예요. 근데 저는 자신이 없어서 그냥 희미적거렸는데 우리 집사람과 자녀들이 강력하게 주장을 해서 결국 해가지고 십육 일 만에 끝났습니다. 근데 아직도 정리 중이에요. 아이들은 우리 전선자 전사님 내서 먹고 자고 그래야 서울에 있으니까 그렇게 했지만 저희는 김선우 권사님이 가지고 계시던 오피스텔에서 지내면서 이렇게 십육 일을 버틴 거죠. 밥도 뭐 그냥 대충 먹기도 하고. 도배, 장판, 웬만한 가구, 전자제품 이런 것들도 쓸만한 건 아니고 다 이제 교체를 했어요. 문짝, 화장실 다 바꿨습니다. 샤시까지. 근데 집안에 틀만 남기고 다 바꿨으니까 아파트로 말하면은 새 아파트 같이 돼버린 거예요. 사실 겉껍데기는 뭐 그냥 그래도.
리모델링 전에는 누가 봐도 와도 창피했어요. 너무 맞지도 않고 지저분하고 그리고 누가 오는 것도 겁나는 정도였습니다. 지금은 서서히 정리가 지금 거의 다 돼가고 있지만 곧 완전히 새 아파트 같은 그러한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겉은 낡았어도 집 안은 깨끗하게 수리를 했으니까 정말 새 집이 된 거죠. 자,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리모델링 전에는 누가 봐도 창피하고 그렇게 좋지 않았던 그러한 부분이지만 새 아파트가 돼버린 거예요. 리모델링 후에. 새 집 만드는 이 일을 위해서 사실 손실된 것도 굉장히 많아요. 돈도 제법 많이 들어갔죠. 불편함이 있었죠. 저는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라면은 제가 한 이 정도 금액을 태어나서는 처음 써본 것 같아요. 한 번에 탁 하고. 남들은 그냥 자동차 한 대 값이지만 저희는 그렇게 할 수 있는 형편이 안 됐었거든요. 그리고 나름 잠자리와 여러 가지 말씀드렸지만 불편함이 있었고 먹는 거에 불편함이 있었고, 그러니까 새 집을 리모델링해서 새 집을 만드는 데는 불편함과 돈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수고가 들어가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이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을 했냐면 우리도 낡았으니까 신앙면에 있어서 우리의 낡은 부분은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 역시 영적으로 리모델링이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말씀을 나누는 것입니다. 진리를 하나 깨달았어요, 제가. 야, 집만 리모델링 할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는 우리도 온전히 깨끗해지고 과거의 그 하나님과의 첫사랑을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도 리모델링 해야 되겠구나. 할렐루야.
아멘.
예, 필요성을 느낀 거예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우리가 겉모양만, 무늬만 크리스찬이 얼마나 많냐라는 거죠. 예. 겉만 번지르하지 실제로 속은 예수님을 섬기는 모습이, 예수쟁이의 모습이 하나도 나타나지를 않는다라는 거죠. 이유는 뭐예요? 처음 사랑이 식은 거예요. 그때의 기쁨이 없다라는 거죠. 예수 처음 만나서 얼마나 기쁘고 눈물이 줄줄 날 정도의 즐거움이 있었냐라는 거죠. 근데 집을 오래 사용하면 낡듯이 우리의 믿음과 신앙도 낡아버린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시고 이 세상의 모든 아름다운 것들을 다 다스리라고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우리 인간은 하나님 앞에 범죄하며 영원한 죄인이 되어버린 거죠. 그럴지라도 그렇게 보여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섰어야 되는데 아직도 그러질 못하고 있다는 거죠. 집으로 망하면, 집으로 말하면 겉은 뻔질한데 막상 안으로 들어가면 모든 것이 낡고 더럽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고 이 세상을 다 주면서 다스리는 축복을 주셨지만 우리가 죄악으로 인해서 이제는 다 낡아빠진 거거든요. 여러분, 사도행전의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면은 리모델링의 모습입니다. 그저 예수를 따라다니다 신기한 것만 보고 한자리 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예수가 죽으니까 뿔뿔이 흩어졌거든요. 겁나서 숨었거든요. 죽을까봐. 그러나 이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충만함을 받고 핍박하는 무리들을 무서워하지 않고 복음을 전합니다. 사랑으로 한 덩어리가 돼가지고 니 거 내 거 없이 없는 사람에게 베풀며 하나가 되어 생활합니다. 생활을 해나가요. 기도와 전도, 말씀이라는 어떻게 보면 그 자재들을 가지고 사용해서 완전히 리모델링된 그러한 결실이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나 그 시대에도 리모델링이 덜 된 사람들이 있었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똑같은 초대교회였는데 밭을 팔아서 하나님 앞에 내놓겠다 하고 숨기고 거짓을 말하는 바람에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는 둘 다 즉사를 하죠. 왜? 성령을 속인 죄로. 오해는 하지 마세요. 뭐냐면 그때는 무조건 하나님 앞에 바쳐야 안 죽고 안 바치면 죽는다. 그게 아니라 지가 약속을 하지 않았으면 상관은 없었지요. 안 바쳐도 됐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거는 깨끗하고 열정이 있었습니다. 우리들의 모습을 본다라면. 지금은 그냥 주일이나 지키는 이들이 아닌지, 은혜 없는 그러한 내 모습이 아닌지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는 거죠. 왕년회를 좋아하는 사람들 무수히 많죠. 왕년에 성령 충만과 기도 열심히 했던, 전도 잘하던, 물질 봉사에 시간 봉사를 잘하던 사람들 종종 봅니다. 왕년에. 지금은 예, 지금은 예수가 뭔지도 모르거나 그냥 예수를 믿고 예배를 드림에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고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졌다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이곳에 모였지 교회를 다니는 게 목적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이런 사람들은 그 당시 새 집을 마련하여 여지없이 살았기 때문에 나름 허름하게 된 부분들이죠. 그럼 뭐 해야 돼요? 리모델링 해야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본문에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인 자재들 리모델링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정말 열심을 가지고 헌신하면서 주님이 전부이고 그렇게 지금까지 살아냈습니다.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사회생활과 여러 가지로 우리의 어떻게 보면 욕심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시간이 지나면서 영적 부분들이 낡아졌고 무뎌지고 신선한 믿음과 신앙이 리모델링이 필요한 그러한 단계에 이르렀다라는 거죠. 건물이 그렇듯 시간이 가며 우리의 영적 부분도 낡아버린 그대로 우리가 지금 지내고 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일이나 지키고 십일조나 하면 그게 끝나는 게 아니에요. 물질의 십일조만큼 시간의 십일조도 드릴 줄 알아야 하고 전도하고 이를 위해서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는 시간, 꼭 교회에 오지 않더라도 그러한 시간을 내가 하나님 앞에 가져야 한다는 거죠. 이게 리모델링 하는 거예요. 자재를 쓰잖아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우리가 리모델링이 되는 것입니다. 아, 성도님의 누구를 호칭해서 죄송하긴 하지만 최인숙 권사님이 직장을 마치시고 저녁에 여덟 시 조금 넘어서 교회에 오셔서 매일 기도를 하십니다. 여러분들도 그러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과거에 비하면 이러한 모습이 어떻게 보면 새 주, 새 집에 입주를 하신 게 아니라 신앙인으로서 리모델링 하시는 모습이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는 거죠. 귀한 모습이죠. 그럼 부근 되시는 우리 이광 성도님께서는 아홉 시가 넘어서 교회에 오셔서 픽업해가지고 집에 또 가세요. 예. 하루 종일 나름대로 남편으로서 직장에서 가자, 가장으로서 힘들었던 일을 하느라고 힘들었던 부분들도 계시겠지만 또 그렇게 함께하는 모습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돌아보면 성령 충만한 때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그냥 하다 보니까 신앙생활 하다 보니까 낡고 흐트러져 버렸다는 거죠. 지금은 어떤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래요. 정말 발 디딜 틈 없이 지저분하진 않는지 더럽진 않는지, 예. 여러분 자신을 리모델링 하실 시점이 아닌지 한번 돌아보시라는 거죠. 여러분, 성경에 보면 나아만이라는 장군이 등장을 합니다. 이웃나라의 장군이죠. 이스라엘의 이웃나라.
그는 나병에 걸렸습니다. 하지만 엘리사의 말에 순종함으로 인해서 깨끗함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당시 하나님을 믿는 포로였던 계집종이 이야기를 합니다. 장군님, 당신이 지금 나병이 걸렸는데 내가 살던 우리나라 이스라엘에 가면 엘리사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만나면 당신 깨끗이 치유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처음 좀 주저주저 하다가 결국 순종을 하고 갑니다. 근데 웬걸 엘리사는 장군이 왔는데도, 점령국의 장군이 왔는데도 나가서 영접하는 게 아니라 교회로 말한다면 다 사무실에서 그냥 야 그냥 요단강물에 가서 일곱 번 풍덩풍덩하고 나오면 그거나 해라고 얘기하니까 이 사람이 화가 나서 돌아가려고 했어요. 그렇지만 신하들이 만무합니다. 말립니다. 그럴 것 없이 여기까지 오셨는데 한번 해기라도 해보자라는 거죠. 결국 신하들의 만류로 시도한 결과 깨끗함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이게 뭐예요? 하나님을 인정하기 전까지는 그냥 인간적으로 생활하던 사람이었지만 하나님께 순종이라는 자제를 통해서 이 사람은 리모델링이 돼서 깨끗해진 거예요. 평양의 대우, 대부흥운동을 아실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천구백칠 년에 북한에서 성령운동이 일어났죠. 제이의 예루살렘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섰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나태했던 신앙인들을 리모델링한 그러한 사건이죠. 역사죠. 완전히 변화가 돼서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평양 이후에 제이의 성령운동이라고, 아니 초대교회 이후의 성령운동이라고 평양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시대는 너무나 변, 범죄가 판칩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인간의 멋진 모습이 나타나지를 않아요. 그렇죠? 목회자들도 그렇고 평신도들도 그렇고 모든 사람들이 리모델링이 필요한 시기가 되었다고 봐요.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우리나라를 사랑해가지고 물질 만능, 하루에 이 지구상에는 한 끼밖에 못 먹는 사람들이 거의 절반 인구래요. 놀라지도 않죠. 뭐 이 정도 가지고는. 근데 우리 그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대한민국에. 이런 축복을 받았는데 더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더 열심히 해야 되는데 과거의 신앙생활의 모습을 하나도 우리가 안 가지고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제 리모델링이 필요한 시기가 되었다라는 거죠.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리모델링하면 완전히 새게 되는 거예요. 집 리모델링과 물질과 시간, 그리고 진정으로 불편함이 들어갔듯이 내 자신을 리모델링할 때는 그만한 수고는 있게 돼요. 아, 남들 놀고 텔레비 보는데 직장 갔다 와서 티비 안 보고 여러분 와서 기도하고 기도의 시간 갖는데 어떻게 힘들지 않겠습니까? 예. 그만큼의 수고는 필요하다라는 거죠. 거칠애를 버리고 낡고 허름해진 부분들 리모델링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정말 기도와 말씀 묵상 시간의 십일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리모델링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처음 깨끗한 집에 들어갔을 때, 처음 새 차를 구입했을 때와 같은 기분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진정으로 이제 나태해져서 그러려니 하며 마귀들과 싸움이 아니라 타협을 하려는 우리들의 모습 바뀌어야 합니다.
아멘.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마쳐요. 갈라디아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가 리모델링할 재료가 되는 거예요. 자재가 된다는 거죠. 집 단장도 다 바꾸면 어렵습니다. 물론 저희도 그냥 사용하는 물건들은 있어요. 하지만 눈에 보이는 한 가지만 바꾸어도 변화가 있거든요. 도배장판만 해도. 하나님으로부터 하나하나부터 바꾸셔 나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요. 그러다 보면 어느새 온전한 리모델링이 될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그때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는 성도들이 되시는 거예요. 더욱더 온전히 주님 앞에 서서 승리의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